할 줄 알아 게임. 개잘해. 차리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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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볼드. 와, 이 새끼 뭔데? 이래. 병신. 아, 삶을 아, 삶은 계란. 아, 바이베. 어? 아씨 얘기한다. 어, 이 새끼 미쳤다 이거. 죽었다. 킬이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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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뭔가 왔는데 지금 뭔가 왔는데. 좋아. 아, 씨앗 때문에. 야이 개새끼야. 오. 크크. 저 포기했어요. 아까 그 오라클 buyback, 아니 뭐지, 쉐샤 buyback하고 게임 끝났음 그냥. 라고 생각했을 때가 제한테도 있었죠. 어, 공명의 함정이었어요. 야, 근데 파밍 많이 했네. 상대 파밍 개 많이 했는데? 아, 포기 안 했는데? 아! 아니! 이리! 차리요. 콤보가 이상했지만 됐어. 되긴 했어. 어? What the fuck? 왔다 왔다. 차리요. 아니 또 근접이다 이 새끼야. 아, 이 스택 좋아요. 오. 오, 이연킬. 아, 차리요, 차리요, 차, 차, 차. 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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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lash damage. 아, 스플래시. 아, 스플래시, 크크. 어, 역전의 시작. 다곤도 멀티로 나가면 좋은 거 아니?
뭐지? 차리요. 뭐하세요 누나? 참나. 뭐 하시는 거야? 뭐 하시고 계신 건지. 차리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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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리요. This is Lion King. 어? 차리요. 아? 어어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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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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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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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차려. 어어어. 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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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하지만 내 옆에는 오라클이 있다고. 완전 럭키비키잖아. 아, 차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뭐야, 돈론만 일곱 개요. 대박인데. 아, 막 만화 먹을라 했는데.
마녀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차려. 좋아. 좋아. 차려, 차, 차, 차려, 새끼야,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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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이거. 권왕 라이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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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차려, 차려. 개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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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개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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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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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어, 개겨 지금. 그럴 수 있어. 오, 나이스. 너만하지만. 아, 아, 딱, 딱, 아, 또 스턴이. 아, 차리요. mana가, mana가 없었어. mana가, mana가 없었어. 아우, 그만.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딱! 딱! 권왕 라오. This is 권왕. 치겠는데? 아니 던지냐 근데 왜 자꾸 왜 던져? 아니 이길 수 있어 우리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지금?
파괴되었습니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만 던지라요. 좋아. 차리요. 아, 내보내줘. 내보내줘. 차리요. 차, 차, 차. 마나, 마나가, 마나가, 마나가 없어. 아, 마나가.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호, 호, 호로, 호로, 호로. 고고고고고. 차리요. 차리요, 차리요. 차리요, 새끼, 차리요.
진짜 파산하겠는데? 이제 다른 챔프 하세요.
차리요, 두 방.
레디언트가 승리했습니다.
어? 이십칠 킬 삼 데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른 챔프 하겠습니다, 이제.